안녕하세요. 오늘도 신상 리뷰를 들고 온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메이크업만 보셔도 벌써 감이 오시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이 휠라와 함께한 이니스프리 이달의사자 체육대회에디션 리뷰를 들고 왔어요. 사실 조금 더 빨리 들고 오고 싶었는데 이니스프리 공식 홈페이지 배송이 조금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늦어졌습니다. 제가 선물로 미리 몇 컬러를 받아봤는데 사실 이 홀로그램 글리터가 처음 이달의 사자로 출시가 되고 품절된 이후에 계속 ongoing을 많이 바라셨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다시 이달의 사자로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가 재등장했단 말이죠. 이 재등장을 했단 말은 ongoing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돼서 이 여덟 컬러를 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 이달의 사자 에디션은 글리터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어서 글리터를 활용한 이 체육대회 메이크업까지 쭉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달의 사자 틴트 리뷰도 살짝 뒤에 있으니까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리뷰 시작해볼게요. Go go! 이니스프리와 휠라의 콜라보레이션 체육대회에디션 제품들이에요. 홀로홀로한 홀로그램 글리터들과 젤리 글리터, 그리고 홀로그램 치크, 틴트가 있는데 오늘은 보기만 해도 행복한 글리터들 위주로 보려고 해요. 먼저 트윙클 글리터 홀로그램 여덟 컬러부터 자세히 볼게요. 일 호 별총총 달빛. 가장 펄이 자잘한데 연두색 펄과 더불어 골드 펄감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글리터예요. 이 호 별총총 별빛. 골드핑크로 빛나는 큰 땡땡이 펄이 있어서 화려하고요. 푸른빛의 펄감이 많이 들어있어서 정말 다채롭고 화려하게 빛나요. 삼 호 별총총 꽃빛. 이 호에서 큰 골드핑크 펄이 좀 작아진 느낌? 글리터라 화려하긴 하지만 이 호보다 차분하게 바르기 좋은 글리터예요. 사 호 별총총 눈물빛. 자글자글한 구릿빛 골드색의 밝은 그린 펄, 그리고 큰 오렌지 골드 펄로 웜 톤 피부에 오묘하게 잘 어울리는 글리터예요. 오 호 별총총 노을빛은 낙엽색 베이스에 오팔 펄이 자글자글하고 크기가 큰 오렌지 펄이 가장 눈에 띄어요. 육 호 별총총 햇빛. 펄의 느낌은 오 호랑 비슷한데 베이스 컬러만 핑크 레드로 좀 다른 느낌이 나요. 칠 호 별총총 물빛. 오팔 펄과 골드 펄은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민트색 글리터가 많아서인지 되게 새롭고 묘한 색이었어요. 팔 호 별총총 구슬빛. 이게 의외로 너무 예뻤는데 이 호랑 좀 비슷해요. 근데 좀 더 푸른빛, 보랏빛의 펄이 더 많이 느껴지는 글리터예요. 자, 이제 트윙클 젤리를 열어볼게요. 이런 몰캉몰캉 젤리 질감의 제품이에요. 그냥 손으로 톡톡톡 하면 묻어나는 타입이고요. 이 호 캔디랜드 글리터부터 발라볼게요. 홀로그램 글리터 삼 호와 비슷하게 골드 핑크, 블루, 그린 다양한 펄이 느껴지는데 가장 안쪽에 크고 투명한 블루 글리터가 반짝이고 있어요. 이 글리터는 트윙클 젤리 일 호 인어공주 글리터에 단독으로 들어있는 글리터인데요. 보시다시피 투명하고 커다란 블루 펄이 엄청 인어공주 꼬리 비늘색 마냥 오묘하게 빛나요. 이렇게 트윙클 글리터 여덟 컬러, 트윙클 젤리 두 컬러, 총 열 가지의 글리터가 있어요.
그럼 방금 보여드린 이달의사자 제품들 가지고 체육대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그닥 진하지 않게 할 거예요. 이런 글리터를 많이 사용하는 메이크업이나 블러셔 포인트로 들어가는 메이크업에서 아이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지면은 뭔가 청량한 느낌 없이 되게 답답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또 약간 톤그로 같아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진짜 간단하게 할 거예요. 먼저 이런 음영 컬러를 바를 건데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거 바르시면 돼요. 저는 기왕 이니스프리 이달의 사자니까 이니스프리 음영 베이스 중에 제일 좋아하는 이 폭신폭신 캐시미어를 골랐습니다. 요거 그냥 이렇게 베이스 브러쉬에 묻혀서 그냥 눈두덩이에 넓게 여기가 내 눈이다 하는 느낌으로 음영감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그러면 <laughs> 여기가 내 눈이다 라고 표시가 되죠. 그리고 조금 더 딥한 브라운 컬러 하나를 골랐어요. 이거는 단풍나무 숲이라는 컬러인데 요거를 그냥 안쪽에만 내 눈이다 발라주시면 돼요. 또 아예 음영이 없으면은 이런 무쌍 눈은 조금 작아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 깊이감 있게 음영만 만들어주는 정도로 삼각존도 살짝 트여주고요. 어제 저는 메이크업을 아이 메이크업만 했는데 벌써부터 어, 대학교 사 학년 선배의 느낌이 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진짜 꼬리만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진짜 꼬리만 그렸어요, 오늘. 꼬리 그려주고 면봉으로 살짝 흐트러뜨려줘서 자연스럽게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뷰러를 찝찝. 그리고 마스카라를 발라주면 되겠죠? 저는 이 호랑 팔 호가 되게 예쁘게 푸른빛이 많이 돌아서 이 두 개를 쓰고 싶었는데 이 두 개가 마침 딱 품절이에요. 매장에는 아마 있을 텐데 온라인은 품절이어서 품절이 아닌 삼 호 별총총 글리터를 발라볼게요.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애교살 쪽에 홀로홀로하게 발라줄게요. 이런 글리터 컬러는 조금 어둡게 설정을 해야 좀 컬러 잘 보여요. 이런 느낌입니다. 보통 체육대회 메이크업 했을 때 이런 글리터 스티커 많이 붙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글리터 스티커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요 타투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바디 타투 스티커인데 얼굴에 파운데이션 하고도 잘 붙더라고요. 요런 모양들이 있는데 가위로 잘라서 물티슈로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달 모양을 오렸어요. 요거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필름을 떼서 물티슈 준비해주고 여기 여기 그래. 아니야, 조금 더 위. 여기 그래. 이렇게 물티슈로 꾹 눌러주면 돼요. 떼어내주면 짜잔! 이렇게 남아있어요. 별을 쓱! 음! 아, 이 하트 하트 하트도 붙이고 싶다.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붙여볼까? 오! 귀엽죠? 이런 타투 스티커는 샥 귀 옆에 붙여주셔도 되고요. 눈썹 위쪽에 머리 까시는 친구는 이렇게 붙여줘도 예쁘고요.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위치가 있는데 여기 짜라란! 그러면 이렇게 평소 못했던 타투가 짠! 여기는 달이랑 별, 그리고 여긴 별 두 개랑 하트 세 개 붙여줬습니다. 어떻게 붙이시든 여러분들 맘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 블러셔를 이제 드디어 바를 건데 이 스티커 발라준 쪽에 약간 햇빛에 달궈져도 모를 수 있는 느낌으로다가 조금 눈이랑 가깝게 위쪽으로 발라주세요. 그리고 남은 양 이렇게 콧등에도 쓸어주시고 코 밑에도 좀 쓸어주시고. 지금 여기 타투 스티커 붙인 부분이 아까 파운데이션이 조금 닦여나가서 그런지 블러셔가 조금 덜 고르게 됐는데 걱정할 필요 없이 이 이달의사자 트윙클 젤리 일 호 인어공주 글리터를 조금 묻혀서 이 위를 덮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 타투랑 같이 조금 조금 반짝반짝 하겠죠? 여기도 이렇게 반짝이게 붙여줍니다. 여기에 조금 더 나는 튀게 하고 싶다면 이 글리터를 별 안쪽에 채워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가까이 갔을 때 이 별이 조금 더 빛나요. 여기 별도 채워줘야지. 아까 립도 세 컬러 있었잖아요. 이 블러 립 무스를 발색해볼게요. 무스 타입이라 건조하게 발릴 수 있어서 오일이 많이 배합되어 있는 제형이에요. 쨍한 세 가지 컬러고요. 입술 위에 얇고 옅게 발려서 이렇게 손으로 블렌딩한 컬러로 발색되는 편이에요. 일 호 베리 쿨쿨 핑크는 이름 그대로 정말 쿨한 푸른기 가득한 핑크예요. 근데 제형이 생각보다 밀착되지는 않더라고요. 이 호 생기뽀짝 레드, 역시나 생기 가득한 쨍한 레드예요. 제 입술에는 좀 얼룩지는 느낌이 있어서 손으로 펴발라서 발라주는 게 더 좋았어요. 삼 호 과즙 뿜뿜 자몽, 생각보다 핑크빛이 많이 도는 핑크 코랄 느낌의 컬러예요. 요즘 보기 드물었던 아주 쨍한 핑크 코랄입니다. 일단 마지막 삼 호 과즙 뿜뿜 자몽을 발라봤는데 안쪽에 일 호 베리 쿨쿨 핑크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조금 쿨한 느낌이 좀 더 나도록? 이제 메이크업은 다 완성됐어요. 되게 깔끔한데 여기 타투 스티커랑 치크 포인트로 좀 화사하고 독특한 느낌을 연출을 해줬고요. 여기에 체육대회 메이크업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이 젤리 글리터는 이 트윙클 글리터 브러쉬 타입에 비해서 손으로 팍팍 바를 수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바디나 뭐 헤어 이런 데 바르기 훨씬 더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색다르게 느낌을 내고 싶다면 이렇게 귓바퀴에 블링 블링하게 햇빛 닿으면은 연출할 수도 있어요. 기왕 샀으면은 많이 쓰는 게 좋잖아요.
좀 독특하게 이렇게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머리 이렇게 똥머리 하거나 뿌까머리 하거나 쫙 올리시는 분들한테 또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렇게 체육대회 감성 일도 모르는 제가 이 체육대회 메이크업과 이니스프리 이달의사자 체육대회에디션 리뷰를 맞춰봤는데요. 어떻게 제가 잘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감성을 몰라서. 근데 이 최대한 메이크업 과하지 않게 좀 상큼하게 연출해봤는데 아마 학생분들이 하시면 훨씬 더 귀엽고 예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저의 팁과 리뷰 <laughs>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시고 또 다음번에 만날게요. 안녕! 우리 동년배들은 내일 출근 화이팅 하세요.